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좋아요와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앞으로도 빠르고 깊이 있는 자동차 콘텐츠를 계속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 세계 최신 자동차와 미래 모빌리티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OVERDRIVE TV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려온 이천이십육 토요타 캠퍼 모터홈을 자세하게 리뷰하고 사양과 기능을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이 모델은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라이프스타일 그 자체를 바꾸는 차량으로 주목받고 있으며 토요타 특유의 내구성과 신뢰성에 캠핑과 여행을 위한 최적의 설계가 더해진 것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캠퍼 모터홈은 장거리 여행과 가족 단위 캠핑을 모두 만족시키는 구조로 설계되었고 도심 주행부터 오프로드 캠핑지까지 폭넓게 대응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습니다. 외관 디자인은 기존 상용 밴 기반 모터홈보다 훨씬 세련되고 공기역학적인 라인을 갖추고 있으며 전면부에는 최신 토요타 패밀리 룩이 적용된 엘이디 헤드램프와 대형 그릴이 배치되어 강인하면서도 현대적인 인상을 줍니다. 차체의 크기는 높은 정에도 불구하고 주행 안정성을 고려한 샤시 세팅이 인상적입니다. powertrain은 시장과 트림에 따라 하이브리드 시스템과 고효율 가솔린 엔진 옵션이 제공되며 일부 지역에서는 디젤 기반 고토크 엔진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토요타의 최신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연비 효율을 크게 향상시키는 동시에 모터의 즉각적인 토크로 무거운 차체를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주며 장거리 주행 시 피로도를 줄여줍니다. 변속기는 내구성을 강화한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어 부하가 큰 상황에서도 안정적인 동력 전달을 보장합니다. 서스펜션은 모터홈 특성에 맞게 강화되었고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여 실내에서의 안락함을 유지해줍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이 차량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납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제공하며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차량 정보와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기능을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토요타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스마트폰 연동을 지원하며 음성 인식 기능도 개선되어 주행 중에도 편리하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거실 공간은 모듈형 구조로 설계되어 필요에 따라 소파, 테이블, 침대로 자유롭게 변환할 수 있고 고급 소재가 사용되어 집과 같은 편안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운전석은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편리하고 거실 공간은 소파와 테이블, 침대로 자유롭게 변형이 가능합니다. 차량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욕실과 샤워 공간 역시 분리형으로 구성되어 위생성과 편의성을 동시에 확보했으며 온수 시스템과 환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 사계절 사용이 가능합니다. 전력 시스템은 대용량 배터리와 태양광 패널 옵션을 통해 외부 전원 없이도 오랜 시간 생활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고 에너지 관리 시스템을 통해 사용량을 효율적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토요타의 최신 기술이 아낌없이 적용되었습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에는 자동 비상 제동 차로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시스템이 포함되어 대형 차량 운전에 대한 부담을 크게 줄여줍니다. 차체 강성은 충돌 안전을 고려해 강화되었으며 다수의 에어백이 탑재되어 탑승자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합니다. 또한 캠핑 중 안전을 고려한 가스 누출 감지기, 화재 경보 시스템도 기본적으로 장착되어 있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 면에서 이천이십육 토요타 캠퍼 모터홈은 예상보다 훨씬 민첩한 반응을 보여주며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차체 거동을 유지합니다. 소음과 진동 억제도 잘 되어 있어 장거리 이동 중에도 실내가 조용하며 가족과의 대화나 휴식을 방해하지 않습니다. 연비 효율은 동급 모터홈 대비 우수한 수준으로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연료비 부담을 크게 줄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유지 보수 측면에서도 토요타의 글로벌 서비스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어 여행 중에도 비교적 쉽게 정비를 받을 수 있다는 점이 큰 매력입니다. 캠핑과 여행을 즐기는 사용자뿐만 아니라 이동식 사무실이나 라이프스타일 차량을 원하는 사람들에게도 이 모델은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천이십육 토요타 캠퍼 모터홈은 디자인, 성능, 효율성, 안전성, 편의성을 고루 갖춘 완성도 높은 차량으로 평가할 수 있으며 토요타가 왜 이 시장에서 강력한 존재감을 가지는지를 잘 보여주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목적지까지 이동하는 수단이 아니라 그 과정 자체를 즐겁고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동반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행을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이 모델이 제공하는 자유와 가능성에 큰 매력을 느끼실 것입니다. OVERDRIVE TV는 앞으로도 이런 혁신적인 차량과 흥미로운 모빌리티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다시 한번 구독, 실내는 이 차량의 가장 큰 매력 포인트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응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육 토요타 캠퍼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카가 아니라 움직이는 집이라고 불릴 만큼 완성도가 높은 모델입니다. 외관부터 보면 토요타 최신 디자인 언어가 적용되어 기존 캠퍼보다 훨씬 세련되고 미래적인 인상을 주며 엘이디 헤드램프와 공기역학적인 차체 라인이 안정감과 고급감을 동시에 보여줍니다. 차체는 크지만 운전이 부담되지 않도록 균형 있게 설계된 점이 인상적입니다.
주방에는 인덕션 쿡탑, 싱크대, 냉장고, 전자레인지가 갖춰져 있고 수납 공간도 넉넉해 장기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침실은 성인도 편안하게 쉴 수 있을 만큼 넓고 욕실과 샤워 공간도 분리되어 있어 사계절 사용이 가능합니다.
Hello everyone, welcome back to OVERDRIVE T V, the channel where we bring you the latest cars, campers, and future mobility trends from around the world. Today, we're taking a deep and exciting look at the twenty twenty-six Toyota Camper Motorhome, a vehicle designed for people who don't just travel but live for the journey itself. The twenty twenty-six Toyota Camper Motorhome is more than just a recreational vehicle. It represents a complete lifestyle on wheels. From the outside, it immediately stands out, with a modern and refined design that breaks away from the traditional boxy camper look. The front features Toyota's latest L E D headlights, a bold grille, and a clean aerodynamic profile that not only looks premium, but also improves efficiency during long highway drives. Despite its size, the proportions are well balanced, making it feel confident rather than overwhelming on the road. Under the hood, Toyota offers multiple powertrain options depending on the market. These include a high-efficiency gasoline engine, an advanced hybrid system, and in some regions, a torque-focused diesel option. The hybrid version is especially impressive, delivering smooth acceleration, reduced fuel consumption, and quieter operation. Even with a fully equipped body and passengers on board, the motorhome feels stable and controlled. Whether cruising on highways or navigating rough roads leading to remote camping locations, driving comfort is a major focus in this model. The suspension system has been reinforced and tuned specifically for motorhome use, absorbing road imperfections and minimizing vibrations inside the cabin. Long road trips feel relaxed and the cabin remains quiet, allowing conversations, music, or rest without constant road noise intrusion. Step inside.